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구독자 분이신 네, 꿈꾼님의 바둑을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기량은 타이젬 이 단을 두고 있다고 하고요. 오늘 두 판의 대국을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복귀 문의를 해주신 분이 지금 타이젬 이 단이고, 네, 지금 흑을 잡았어요. 자, 그럼 이제 복귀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반은 중국식을 들고 나왔습니다. 네, 여기서 조금 이제 독특한데요. 사실 흑이 지금 여기를 붙였을 때 웬만하면은 백 입장에서는 이제 이쪽을 받아, 받아주고 두는 포석이 가장 무난해요. 네, 네, 이렇게 두거나 이제 혹은 붙였을 때 이제 이렇게 두는 바둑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아, 네, 하참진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한, 한 삼, 사 개월 만에 뵙는 것 같아요. 아, 너무 반갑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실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에는 네, 이렇게 손을 뺐죠. 뭐 여기 손 빼는 자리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어, 네, 여기를 지금 빠지는 변화도는 이렇게 좋지 못한 변화도 같아요. 지금 가장 쉽게 이쪽을 이렇게 늘기만 하더라도 제가 지금 순환후기를 좀 간단하게 해드리면은 이제 흑이 자, 이쪽을 백이 돋는데 흑이 이렇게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백이 이 선으로 이쪽으로 하나 늘어가지고 지금 한 수 쉼을 한 거예요. 거의 필요 없는 자리에 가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순환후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정석 진행이 됐는데요. 뭐 이 정석은 서로 둘 수 있습니다. 서로 호각의 진행입니다.
이렇게 늘고 백이 이쪽을 줬는데 뭐 여기서 좀 갈림길이었던 것 같아요. 뭐 이쪽을 이렇게 날일자를 가거나 이제 혹은 이제 이쪽을 뛰거나 뭐 이런 갈림길에 있는 것 같아요.
갈림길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뛰면은 백도 이쪽을 나오는 변화가 이루어지겠죠.
뛰거나 뛰면은 또 이쪽을 나오는 변화가
네, 여기서 이제 이런 교환은 백이 굉장히 악수예요. 예, 돌이 지금 자충이 채워져 가지고 나중에 굉장히 안 좋아질 수 있어요.
이런 교환 굉장히 악수예요. 돌이 지금 자충이 채워져가지고 나중에 굉장히 안 좋아질 수 있어요.
네, 지금 이쪽이 이렇게 끊겼네요. 지금 이게 제가 뭐 타이젬 사이트에서 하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사이트에서 하는데 다른 여러 가지 지금 변화도가 뭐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른 사이트에서 하는데 다른 여러 가지 변화도가
이게 실전 같아요. 이거는 지금 딱 봤을 때는
이게 실전 같아요.
음, 뭐 흑이 잘 된 것 같아요. 일단 <laughs> 실속을 잘 챙겨가지고 흑이 잘 된 것 같고요.
흙이 잘 된 것 같아요. <laughs> 실속을 잘 챙겨가지고 흙이 잘 된 것 같고요.
네, 뭐 여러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뭐 실전이 지금 어떤 건지 잘, 잘 모르겠는데 변화가 참 많네요.
실전이 지금 어떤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백이 당했어요. 이렇게 패를 이런 식으로 굴복당하는 모양이 나오면은 백이 안 좋은 모양이고요.
이거는 패를 이런 식으로 굴복당하는 모양이 나오면 백이 안 좋은 모양이고요.
뭐 여기서 흑이 뭐 한, 한 게 없네요. 여기서는. 네, 이렇게 뭐 수를 내려고 했는데 수를 낼 수는 없고요. 그 대신 이렇게 바깥쪽에 굉장히 두텁게 철벽을 만들어 놔가지고 이건 흑이 굉장히 잘 됐습니다. 이 변화는.
굉장히 잘 됐습니다.
아, 이게 변, 변화도가 너무 마, 많아가지고 좀 어렵네요. 근데 지금 이게 실전 같아요. 아, 이건, 이건 걸렸죠. 네. 방금 이 변화도는 여기 끊으면은 이거는 딱 걸렸어요. 네, 지금 한번 형세 판단을 한번 해볼까요? 음, 일단은 여기 집부터 한번 세보겠습니다. 좌하 집부터.
일단은 여기 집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좌하 집이 대략 스물다섯 집 나고요. 뭐 여기는 대충 열 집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는 한 다섯 집 보죠. 그럼 이제 흑집은 사십 집이 났습니다. 백 집 한번 세볼게요.
이제 흑집은 사십 집이 났습니다.
백이 여기 발전성 빼놓고서 대략 한 스물여섯 집 정도 났는데요. 음, 아, 근데 사실 여기가 발전성이라고 보기가 어렵네요. 지금 이제 이쪽 늘고 이렇게 되는 모양인데 백이 이쪽이 상당히 엷어요. 지금 이쪽을 두면은 사실 지금 거의 잡힌 것 같아요. 백돌이. 백도 여기서는 좀 실수했네요. 여기서 일단 단수를 쳤어야 되네요. 보강이 먼저였습니다. 뭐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변화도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변화도가 있는데요.
네, 지금 이런 변화도는 흑이 잘 풀리고 있는 변화도라 봐도 될 것 같아요.
변화도는
아, 이거는 이 돌이 잡히게 되면은 이거는 사실 바둑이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이 돌은 굉장한 요석이에요. 이제 이 돌이 이제 살아감으로써 흑이 집으로도 대략 한 열두 집을 얻었고 이제 이 돌이 안정이 됐어요.
돌이 안정이 됐어요.
근데 뭐 이렇게 돼가지고는 아무래도 흑이 이겼겠네요.
이렇게 돼가지고는 아무래도
네, 이거는 흑이 많이 이겼을 것 같아요. 지금 이런 거는 그냥 모양을 안, 아니 개가를 하지 않고서도 이제 모양만으로 알 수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럼 이제 다음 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판은 이 판인데요. 자, 이 판은 이제 타이, 네, 꿈꾸님이 백입니다. 이게 사실 상당히 고전 포석인데요. 이 포석은 제가 예전에 한 초등학교 육 학년 그때쯤에 이렇게 한창 공부했던 그런 포석입니다. 그만큼 좀 오래된 포석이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여기서 근데 이런 행마는 좋지 못해요. 네, 이런 행마는 막혀가지고 좋지 못한 행마고요. 네, 자투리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아니요, 꿀벌님이랑 바둑 두는 게 아니라요. 지금 복귀하고 있습니다. 네, 타이젬 이 단 분이 제가 문의 주셔가지고 네, 복귀하고 있습니다. 뭐 제목이 잘못됐나요? <laughs> 아, 제목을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제목은 제가 바꿔놨고요. 아마 제목은 제대로 돼 있는 것 같고요. 네, 굉장히 근데 오랜만에 뵙습니다. 한 삼, 사 개월 만에 뵙는 것 같아요.
굉장히 근데 오랜만에
아, 네, 이거는 또 역으로 이건 백이 잘 됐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빵 따냄을 주는 거는 안 좋습니다. 초반 빵 따냄은 절대 줘서는 안 돼요. 그거는, 어, 목숨을 걸고서도 막아야 돼요. 어떻게 해서든 막아야 되고요. 이게 실전인가 봐요. 이거는 이상, 백이 이상하죠, 이거는.
자, 이것도 잠깐 보시면은 흑이 여길 받고 막았을 때 사실 잡으러 가도 잡힌 돌이에요. 백이 더 이상 탈출하기가 힘듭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탈출할 곳이 없고요. 자, 근데 흑도 약간 아쉽습니다. 여기 막은 거는. 아유, 그쵸. 제가 방송을 자주 해야 되는데, 아, 요즘에 좀 바쁘다는 핑계로 잘 안 하고 있었습니다. 아, 좀 뭔가, 아, 별로 하고 싶지가 <laughs> 않아가지고 쉬고 있었어요. 음. 네, 지금 여기서 한번 형세 판단 한번 해볼게요. 그냥 딱 뭔가 모양으로 봤을 때는 되게 안 나빠 보여요, 형세가. 뭐 이쪽도 좀 발전성이 괜찮아 보이고, 여기 모양도 괜찮아 보이고요. 음. 어, 이거는 거, 걸리지 않았나 싶네요. 여기는 하나 끊고, 이제 이런 모양에서는 수를 늘려야 돼요. 최대한 늘려야 되는데, 이제 이쪽으로 하나 띄는 겁니다. 하나 띄고, 백도 일단은 뭐 최대한 수를 줄이려고 가야겠죠. 그때 여기서 이제 수를 메우는 수단이 중요한데요. 단수를 치고 또 단수를 치고 여기 잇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이제 한 수 차이로 흑이 잡았죠. 아, 그래서 백이 실전에 뒤로 이렇게 물러났고요. 네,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돼서 이제 백이 최후의 승부처를 맞이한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나를자를 가서 이 돌을 잡겠다 그런 의도예요.
흑도 지금 여기는 좀 한가한 자리죠. 지금 전쟁터가 바로 앞에 있는데 전쟁터를 놔두고 이상한 데를 갔어요. 지금 여기서도 일단은 뭐 이런 데 날일자 하나 가고 여기 한 칸 띄어서 최대한 이 석점을 최대한 공격을 했어야 돼요. 압박을 줘야 돼요. 이제 이거는 백의 실수로 보입니다. 흑의 실수로 보입니다. 백도 이제 기회를 잡았어요. 여기서 여기를 둔 거는 이제 이상하죠. 지금 이걸로도 일단 여기 날일자 하나 가고 이런 식으로 끊어가서 흑을 잡으러 갔어야 돼요. 이거는 뭐 거의 흑이 살 길이 없네요. 이거는. 예, 네, 여기 갑자기 이상한 데를 뒀어요. 왜, 왜 여기 이쪽을 왜, 음, 두다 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냥 잡혔다고 보는, 보는 건가요? 아, 여기, 여기서도 이제 백이 잘 됐네요. 여기서도. 여기서는 일단은, 일단은 여기를 이어야죠. 흑도 이쪽을 뭐 최대한 살려고 할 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을 잡으러 갔으면은 이거는 뭐 백이 질 수가 없는 바둑이네요. 이거는. 근데 실전에는 이렇게 두고 이제 지켰네요. 네, 여기서도 이제 마지막 뭐 문제의 장면이 나오네요. <laughs> 네, 자투리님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여기를 두는 게 아니라 일단은 여기를 젖혀 있고 받아주면은 그때 끊어갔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지금 최후의 네, 전장을 맞이했어야 됩니다. 이렇게 돼서 끝났네요, 바둑이. 사실 이 바둑은 그러니까 좀 정확한 포인트를 잘 짚어갔어야 되는데 포인트를 잘 못 짚었어요. 네, 여기죠. 여기 일단 갔어야 돼요, 여기. 네, 갔었으면 백이 무조건 이겼는데 약간 좀, 음, 제가 아까 첫 판도 그렇고 이 판도 그렇고 좀 보충할 부분을 설명해 드리면, 설명해 주면 좀 포인트 자리를 잘 찾아가야 될 것 같네요. 아무래도.
포인, 포인트를 놓쳐가지고, 그러니까 포인트라는 게 이제 이 바둑을 어, 어디를 둬야지 이길까 약간 그런 거거든요. 그런 걸 잘 찾아가는 게 진정한 고수입니다. 네, 오랜만에 방송하니까 좀 힘드네요. <laughs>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오랜만에 하첨지님이랑 자투리님이랑 들어와 주셔가지고 네, 정말 감사합니다. 어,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도록.